근데 팩트 저 왕게임도 뭔지 모름.
왕게임이 뭐냐면은 엥! 아니 럭키 어디 가냐? 야!
자, 눈치 게임 1.
아니. 아니 어머니가 미친년이네. 럭키님 빨리 잘해. 서운해.
우리도 자자.
아니 난 이제 시작이야. 아지님 주무세요? <laughs> 꿈에 아지님이 비키니 입고 계곡에서 <laughs> 놀았는데.
아, 예? <laughs>
아니 꿈에서 제가 어제 꿈을 꿨거든요. 너가 나 꼬셨잖아.
<laughs> 아니 갑자기.
양아지님이 계셨어요.
예.
비키니를 입고 계곡에서 놀고 계신 거예요. 다슬기를 잡고 계셨어요.
예.
그래서 내가 비키니를 입은 모습을 보면서 같이 다슬기를 잡았어요. 그래서 꿈에서 제가 좀 불끈불끈했죠.
그 개꿈이잖아요, 그거. 제가 봤을 때 민영님 지금 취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.
애기 똘띠한 거 봤어?
지금.
못 봤잖아, 못 봤잖아.
아니, 술 얼마나 마셨음?
저 지금
네.
아까 뭐지? 저 칵테일도 마시고 지금 위스키도 마셨어요.
네. 위스키도 마시고 칵테일도 마셨다고요?
위스키 거꾸로 해봐요.
위스키 키스.
<laughs> 오케이!
<laughs> 아, 누가 이 사람 좀 잡아가 제발!
참발! 아, 나는 진짜 오늘 너무 서운한 게 오늘 리나메쓰리 혼자 하셨더라고요.
어? 어?
아, 나 내일 리나메쓰리 나도 혼자 하는데 진짜 존나 서운하다.
예, 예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, 이건 제가 민영님한테 물어볼까 하다가, 민영님이 공포게임 진짜 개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.
예.
<laughs>
<laughs> 잠시만요. 아니, 아지님.
아, 진짜로, 진짜로.
참네. 어머, 저 완전 겁이라곤 일도 없는 10대 토녀예요.
네. 어? 진짜요?
당연하죠. 아니, 오늘 이제 저는 이제 또 약간 리나메 할 친구가 없어서 저도 이제 AI랑 <laughs> 같이 하려고 내일. <laughs> 아이, 띠바 혼자 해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혼자서 리나메 3를 켜낭을 하신다고 방제를 적어놓으셨더라고요.
민영님이랑은 따로 같이 하면 되죠?
오늘 깨셨어요? 오늘 엔딩 보셨어요?
아, 그냥 저는 바로 깼죠, 그냥.
아, 나 진짜 너무 서운하다.
개쉽던데. <laughs> 아니면 다른 아빠 하면 되지, 다른 아빠.
에헤이. 뭐 할까, 뭐 할까, 뭐 할까? 뭐, 키싸매?
아! <laughs> 아, 자꾸 이 야밤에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야한 얘기 할래요, 자꾸?
아니, 뭐, 19세 같이 뭐 깽깽이 해도 되고.
<laughs> 이 사람 술 마시나 안 마시나 똑같잖아.
무슨 소리예요? 아이, 똑같다뇨.
아니 그러면은 뭐 아빠함 해! 아빠함 해!
뭐 할래? 한 판 뭐 할래? <laughs>
<laughs> 야히.
아, 야한 거 좋지.
야.
<laughs>
뭐 아니면은 맞짱이라도 한번 뜰까요?
맞짱 뭘로 뜨실래요? 뭘로 뜨실래요?
내기 함 해?
내기 뭐, 내기 뭐, 내기 뭐, 내기 뭐.
아니면 네.
아, 좋지, 좋지.
아, 내기 못 들래요. 내기 못 들래.
아, 누가 더 잘 마시나? 나 지금 먹고 있는데.
뭐 소주 대신 이슬톡톡이라면 가능하긴 한데.
<laughs> 에헤이! 아, 이슬톡톡은 에헤이! 아, 무슨 소리예요? 화가 갑자기 겁나 나네.
아, 민영님과 술 먹방 한번 하기? 아, 그럼 이왕이면 저는 약간 좀 약간 달이 좀 차올랐을 때.
에. 아이, 또. 야, 너 진짜 니네 썩을 오라버니한테 그런 소리 들었지?
아.
전벌. 아, 나 진짜 근데 왜 비키니 사진 안 보내주나? 존나 서운하네.
<laughs> 비키니 사진? 아니 그러면은 그럼 나중에 비키니 사진 내기고?
응. 응. 비키니 사진 빵? 야, 근데 나는 베이징 비키니인데 괜찮나? <laughs>
<laughs> 수요 있음, 수요 있음.
아니, 수요가 있다고?
<laughs> 아, 궁금하다.
<laughs> 나는 베이징 비키니인데.
아, 궁금하다.
아니, 양아지님은 진짜 비키니고 나는 베이징 비키니인데 이걸 걸고 술빵을 한다고?
베이징 비키니. <laughs> 비키니 걸고 하자. 비키니 걸고 하자. 아니 근데 만약에 근데 술 먹방을 하면 보통 뭘 해요?
네.
제가 술 먹방을 진짜 잘 안 해가지고.
아, 저도 남이랑 술 먹는 게 처음이에요. <laughs> 남 불러가지고 얼큰하게 마시는 건 처음이에요.
어? 아, 아예 처음이에요?
진짜 완전 깔짝깔짝 조금 뭐 맥주 조금 뭐 소주 조금 깔짝깔짝 약간 그 정도 아니고는 처음이라 가지고. 그래서 이제 남하고 술 마시게 되면은 아, 뭐 해야 되지?
어.
아, 씨야, 왕게임을 해야 되나? <laughs>
<laughs> 왕게임. 근데 팩트. 저 왕게임도 뭔지 모름.
왕게임이 뭐냐면은 왕이 하는 말을 따라야 해요. 근데 내가 왕이야.
<laughs> 네.
그럼 이제 아지가 1번이겠지? 그러면 자, 1번 왕한테 뽀뽀해요.
네.
<laughs> 그럼 1번이 이제 왕한테 뽀뽀를 하겠지. 그럼 이제 뽀뽀 쪽.
말투 극혐이야.
<laughs> 그럼 뭐 하면서 마실까요?
말투 극혐이야.
약간 같이 머리를 맞대볼까? 우리끼리 뭐 하면서 마실지? 응.
그러니까 뭔가 보통 이제 토크 같은 걸 하잖아요.
에.
근데 주루마블은 다른 데서 하니까 그냥 진짜 아예 제일 펀한 걸스 토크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에. 아, 좀 편한 걸스 약간 조금 뭐라지? 약간 좀 밸런스 게임 같은 거 준비해놓고 그런 거 수다 떨면서 아, 오케이, 이거 약간 좀 자극적이니까 한잔하고 얘기할까?
응. 맞지, 맞지.
약간 막 이런 건건건건건건건건건건건가?
그런 감성?
아, 약간 질펀한 거 좋아하시는구나.
아니야, 예시로 든 것뿐이고 뭐 이제 산뜻한 걸스 토크 해도 되고.
에. 산뜻한 걸스 토크라 하면은 예를 들어 어떤 부분인가요?
네. 해본 적이 없어서. <laughs>
나도 <laughs> 해본 적이 없어서.
준비해야 됨 그거. 인터넷에 검색해와야 됨.
여자들이 하는 말 점점점점점.
산뜻한 게 뭐임? 네, 그래서 언제 하실래요 그러면?
아니 언제 시간 되세요? 아니 아지님 존내 바쁘잖아요. <laughs> 바쁘시잖아요.
저요? 오늘도 가능!
저 오늘 저녁에 리나메 하려 했는데. 그럼 오늘 리나메 던질까요?
아... 나 뭔가 이거 이래도 되나? 나 이렇게 막 타 스트리머들 휘둘러도 되나? 뭔가.
나 좀 쥐락펴락 해줘.
<laughs> 나랑 같이 술 먹방 할래?
아 오늘! 아 오케이! 오케이! 아 오케이 오케이. 뭘 말만 해. 내가 준비해놓을게. 오케이 오케이. 오늘 이거 누가 봐도 내가 이기는 상황인데 괜찮으려나?
아, 그럼 게임으로 내기할까요, 저희?
아니. <laughs>
<laughs> 내기는 뭐 따로 해도 되니까 뭐 술 먹방은 술 먹방만 해도 괜찮지 않나.
내기 뭐 어떤 거요? 약간 딱 들었을 때 오케이 할 만한 그런 내기가 있을까?
네. 자신 있는 거 뭐 있는지.
저 자신 있는 거요? 라팅?
아, 나갈게요.
좋다 좋다 얘들아. 내일은 나 비키니 봐야 돼서 내일 리나메는 취소됐죠. <laughs>